친근한 매력 가득. 박지현 떡볶이 광고 모델 일 위. 배우 박지현이 떡볶이 광고 모델로 가장 잘 어울리는 스타 일 위로 선정되며 대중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다. 특유의 친근한 이미지와 세련된 분위기를 동시에 갖춘 그녀는 다양한 연령층에서 높은 인기를 끌고 있으며 이번 조사 결과는 그러한 매력을 다시 한번 입증하는 계기가 되었다. 떡볶이 광고 모델 일 위 이유는? 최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진행된 설문조사에 따르면 떡볶이 광고 모델로 가장 잘 어울리는 스타를 묻는 질문에서 박지현이 일 위를 차지했다. 설문에 참여한 네티즌들은 그녀의 부드러운 미소와 따뜻한 이미지가 대중적인 간식인 떡볶이와 잘 어울린다고 평가했다. 특히 박지현이 여러 드라마에서 보여준 사랑스러운 캐릭터와 편안한 분위기가 떡볶이라는 음식이 가진 정감 어린 느낌과 잘 맞아떨어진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다. 한 네티즌은 박지현이 광고하는 떡볶이는 왠지 더 맛있어 보일 것 같다며 그녀의 광고 모델 선정에 공감을 표했다. 또 다른 네티즌은 친구들과 떡볶이를 먹으며 수다 떠는 모습이 자연스럽게 연상된다며 그녀의 친근한 매력을 높이 평가했다. 광고계의 블루칩으로 떠오른 박지현. 최근 박지현은 다양한 광고에서 활약하며 광고업계에서도 주목받고 있다. 뷰티, 패션, 식음료 등 여러 브랜드에서 그녀를 모델로 발탁하며 대중적인 인지도를 더욱 높이고 있다. 박지현이 출연한 광고는 자연스럽고 세련된 연출로 소비자들의 관심을 끌며 좋은 반응을 얻고 있다. 특히 그녀의 청순하면서도 밝은 이미지 덕분에 젊은 소비자층을 타깃으로 한 브랜드들에게 러브콜을 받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관계자들은 박지현은 따뜻하고 친근한 매력뿐만 아니라 트렌디한 분위기까지 갖춰 광고 효과가 뛰어나다며 그녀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냈다. 박지현 앞으로의 행보는? 박지현은 드라마, 영화뿐만 아니라 예능과 광고 등 다방면에서 활약하며 탄탄한 입지를 다지고 있다. 최근 출연한 작품에서도 깊이 있는 연기력과 매력적인 캐릭터 소화력으로 호평을 받았으며 향후 출연 예정인 작품들 역시 큰 기대를 모으고 있다. 이번 설문조사를 통해 대중의 높은 관심을 다시 한번 입증한 박지현이 과연 떡볶이 브랜드 광고 모델로 실제 발탁될 수 있을지 관심이 집중된다. 그녀의 향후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가운데 앞으로 어떤 새로운 모습으로 팬들을 찾아올지 귀추가 주목된다.